네, 안녕하세요. 버즈 민경훈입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춤을 가장 잘 추는 우리 팝핀현준 어, 님의 유튜브를 많이 구독 바랍니다. 화이팅!
둘, 셋! 로더월! 안녕하세요, 디원스입니다. 네, 지금 팝핀현준 선배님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라조입니다.
팝핀현준 티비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노라조입니다. 자, 우리 팝핀현준 티비 정말 이 안에는 정말 춤과 정말 낭만과 문화와 뭐, 뭐 여러 가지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어, 팝핀현준 티비를 통해서 어, 많은 것을 어, 얻으시고 정말 우리 팝핀현준 티비 구독자 어, 한, 한 천만 정도, 일단 가볍게 천만 정도만 여러분께서 많이 많이 도와주시면 어, 저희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천만. 아, 좋네요.
덕분에 저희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네.
아, 그렇죠. 아, 아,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바로바로 빨리빨리 눌러주세요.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팝핀현준 티비 대박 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Let's poppin!
팝핀!
Yeah!
아, 좋죠, 너무 좋죠.
영광이죠. 저희 영광입니다.
나오고 싶어서 난리 났잖아 지금. 같이 막 샤워, 샤워춤 추자 그러고 하고.